안녕하세요. 자, 이거 정지 화면이 아닙니다. 여기에 저희 숲속에서 살고 있는 숲속 거북입니다. 그러니까 동부 박스 거북이라는 거북인데요. 지금 비가 오고 난 다음 아침이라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보통 이 거북은 날씨가 아주 덥거나 좋을 때는 이렇게 나와 있지 않고 이렇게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숲속을 나와 있는 경우를 거의 대부분 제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얘가 얼음이 돼 있어요. 카메라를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얼음이 돼 가지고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. 제가 얘 말고 몇 번 영상에 담은 다른 거북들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같이 한 거북은 이렇게 걸어가는 걸 제가 찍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서 같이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을 감고 있어 가지고 암놈인지 순놈인지 이제 구별할 수 없고, 보통 암수 구별은 그 눈동자 색깔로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. 빨간색은 순놈이고, 빨간색 아닌 약간 노란색 그 종류는 암놈인데, 지금 이 거북은 제가 암놈인지 순놈인지 알 수가 없네요. 그 거북 등껍질에 이렇게 주름들이 보이죠? 이건 애들을 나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나무의 나이테 같이 이 등껍질에 이렇게 주름들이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주름 개수대로 애들의 수령이 나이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4월에서 6월까지는 번식기예요. 겨울에는 그 동면하고요. 지금 나와서 부지런히 암수를 만나서 지금 번식하는 그런 기간 되겠습니다. 얼추 봐도 한 거의 20년 가까이 되지 않았나 추정되고요. 거북이들은 대개 수명이 길기 때문에 애들도 오래 살 겁니다. 이 숲속에 많이 서식하고 있고, 그리고 좀 일반 사람들이 이 펫으로 많이 키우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. 이렇게 펫으로 키우기가 까다롭지 않는 거북이기 때문에, 그 다음에 활동량도 굉장히 적고, 그래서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잘 키울 수 있는 거북 종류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애완 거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. 식성은 잡식성인데 보통 지렁이나 이런 곤충들 많이 먹고, 그 다음에 이런 식물성 같은 경우는 블루베리랄지 호박 이런 종류, 또 여러 가지 종류를 먹고 있는데, 또 못 먹는 식물들이 있어요. 딸기가 안 되고, 그 다음에 오이 종류도 먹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숲속에서 이제 10년 넘게 지내다 보니까 애들을 자주 만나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맑은 날은 거의 못 보고, 비가 온 다음날 아침에는 제가 거의 봐요. 저랑 같이 숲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 Eastern box turtle 거북이가 아주 우연하게 또 만나서 이렇게 반가운 마음에 영상에 담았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우리 친구로 소개할 수 있어서 제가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에피소드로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